네, 6월 20일 아침부터 옳은 소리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저는 김성회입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 모셨습니다. 저희한테 익숙한 분이시죠. 고양정 김영환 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그 생소한 스튜디오 모습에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국회 안에 국회의원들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이실직고라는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우리 국회에서 아주 잘 준비해 주셔서 저희가 사전에 예약하고 신청하면 와서 쓸 수 있는 곳인데요. 요즘 유튜브 열기가 높아져서 오늘만 해도 6팀이 예약이 돼 있답니다. 그래서 아침 쭉 계속 방송들 하시고 해서 저희가 국민들 주신 세금으로 의원들이 의정활동하는 것을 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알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지난번 방송을 제 사무실에서 한번 해봤는데 국회 예산이 없어요.
와. 예.
인터넷이 느려갖고 방송이 중간중간에 끊겨서 지금 이 이실직고 스튜디오는 전용 회선을 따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버퍼링 없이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고요.
아, 음.
또 김영환의 경제 압수수색 코너 저희 함께 하셨던 김영환 의원님 모시고 앞으로 한 달 동안 경제에 대한 얘기, 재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옳은 소리 독자들한테 쭉 말씀드렸습니다만 제 목표는 이 과정을 통해서 정말 많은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유튜브에 대해서 관심도 좀 가져주시고 또 서로 서로 이제 구독자도 좀 나눠 가지고 해서 파이를 키우는 민주당의 멀티 채널 네트워크 MCN 샌드박스 같은 걸 만들어 보고자 하는 <laughs> 다소 과대한 포부의 일환으로 첫 주인공으로 우리 김영환 의원님 모셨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같이 동반 뭐 입성하긴 했습니다만 고양정 참 산전수전 공준정 다 겪고 들어오셨는데 처음 소감부터 좀 잠깐 들어볼까요?
일단 이렇게 일하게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지역 유권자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산전수전 같이 겪은 것 같은데.
그럴까요?
<laughs>
<laughs> 네.
저는 또 경선이 제일 마지막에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전국에서 거의 막판에 경선을 치렀는데 정말 우리 김성회 의원이 잘 치른 거 보고 제가 이제 또 뒤이어서 이렇게 같이 돼서 너무나 반갑고, 또 이런 공간에서 같이 만나서 정말 즐겁고, 또 이런 국회라는 공간에서 동지로서 같이 일하게 된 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정말 피를 말렸죠. 예. 네네. 네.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상임위는 어떻게 배정되셨어요?
저는 기획재정위원회, 예, 그렇죠.
기획재정위원회. 그럼 이제 우리나라 재정을 다루는 곳인데, 경제 전문가시니까 일지망이셨겠네요.
예. 아닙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여기는 이 공부가 많이 필요한 상임위잖아요.
아, 네네.
김성희 의원 잘 아시다시피 3순위였습니다.
네. 아, 삼순위.
3순위였는데 당에서 이게 전략적 배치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기획재정위하고 또 예산결산특별위원회라고 예결위까지 같이 배치를 해놔서 국가 경제정책, 재정정책 이렇게 잘 싸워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사실 지역구 의원으로서 예산결산위원회 들어가면 예산결산 결정하는 과정에서 좀 유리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고향의 대표로 우리 김영환 의원님 가셨는데 고향 갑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당에서 워낙 믿고 이재명 대표님도 잘 알고 계셨고 재정 전문가이고 경제 전문가로서 국회 들어오는 걸 되게 환영하셔서 아마 그런 배치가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옳은 소리 보시는 분들 사실 국회에서 저희가 이제 국회에서 맨날 보는 것은 여야가 어떻게 싸우는지에 대해서만 좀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진짜는 예산 분배라는 기능이 국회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정치에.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재정이 뭔지를 아는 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예.
예. 네.
지루하지 않게 재정에 대해서 가르쳐 주실 거라 굳게 믿고 한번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무엇보다도 재정이 뭔지에 대해서부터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죠.
예. 예. 네, 일단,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이번 주랑 다음 주 2주에 걸쳐서 재정의 A부터 Z까지 우리 김영환 의원님이 쭉 한번 저희들을 같이 끌고 가실 건데, 들어두시면 재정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제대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기대가 큽니다.
네. 잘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예.
가르쳐주고 싶은 걸 절반만 가르쳐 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일단 프리젠테이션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화면 좀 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 다음,
네, 다음 페이지.
예, 다음 페이지가 안 넘어가는데. 예. 네. 지금 여러 신문들 보시면 국세 수입이 펑크 났다. 그다음 사상 최악의 56조 세수 펑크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세수가 뭐고, 또 이 세수 영향은 또 뭐고, 또 우리가 국가 재정을 운영할 때 이 세수나 재정 운영의 원칙들은 또 있나? 또 재정은 어떻게, 어떤 역사를 가지고 제일 처음에 시작했나?
네.
이런 것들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럼 재정의 의미부터 한번 좀 시작해 볼까요?
네, 그렇게 할까요? 예.
예. 다음.
다음, 예. 다음.
좀 국회에서 처음 하느라고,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이제 재정이 원래 영어로 어떻게 쓰는지 아십니까?
재정,
재정.
예산인 budget, finance, 재정, 예, 파이낸스, 예.
파이낸스인데, 예, 재정이 public finance입니다.
Public finance.
예, 퍼블릭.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재물재자에다가 정치할 때 정자 쓰잖아요.
네, 네.
근데 퍼블릭입니다. 이게 퍼블릭이라는 의미는 이게 금융이긴 한데 공적 금융이라는, 예, 그래서 이 퍼블릭이라는 의미는 사실은 민주주의 역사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공적 금융이다. 네,
그래서 재정은 우리 영국 명예혁명 할 때 왕이 마음대로 이렇게 쓰고 곳간을 세금을 마음대로 걷고 이런 그 시대를 이제 우리가 역사에서 한번 봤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예, 봉건 왕정 시대. 예. 그런데 이 퍼블릭 민주주의의 역사가 들어오면서 특히 영국에서는 마그나 카르타 명예혁명에서 이제 조세를 받을 때는 의회의 동의를 받아라.
음, 아,
그래서 이 조세, 재정 이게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의회의 통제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퍼블릭, 공공.
음. 그때부터 퍼블릭 파이낸스라고 불렀다.
예, 예, 예. 조선 왕조에서도 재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왕이 예를 들면 그 흉년이 들었을 때 곡간을 풀어라.
아하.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재정의 씨앗들이지 않습니까?
공적 재정의 역할인 거군요.
예.
네.
그런데 이게 민주주의 문제와 이제 민주주의 발전과 어울리면서 퍼블릭이라는 이제 의미로 이제 쓰여지는데, 먼저 재정이 뭐냐?
음,
국민 경제를 보면 가계기업 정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GDP를 계산할 때도 가계 소비, 기업 투자, 정부 지출, 수출 마이너스 수입 해서 이제 GDP를 계산을 하는데, 여기서 정부 부분에서 경제 활동을 하는 것을 통칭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러면 예.
제가 다 아는 얘기인 것 같은데 또 들으니까 새롭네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정부는 일단 수입이 있어야, 그 지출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수입은 조세, 그 다음에 각종 이제 부담금, 그 다음에 채권도 발행을 하잖아요.
음,
빚을 지기 위해서는 이제 채권을 발행해서 채권을 팔고 그 돈으로 이제 수입을 마련하고, 지출은 우리 아까 퍼블릭 차원에서 얘기했던 국방, 외교, 치안, 연구개발, 이제 경제성장을 위해서 쓰기도 하고, 교육, 사회복지 이렇게 씁니다.
네.
예.
네.
그 다음 한번 보시면, 예, 재정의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서 재정이 어떤 기능을 하냐?
네.
그러면 첫 번째는 이제 자원 배분, 효율성 있게 자원 배분을 한다. 국가가 이제 시장이 실패하거나 어디 빈 곳들이 있으면, 예를 들면 도로가 없다. 그러면 그 자원을 이제 정부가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소득 분배 문제가 있습니다.
투입을 하고
그래서 국민들이 골고루
부자들은 세금을 많이 걷고 가난한 사람들한테는 나눠주고.
그렇죠. 나눠주고, 예, 이 나눠주는 것도 예를 들면 일자리로 나눠줄 수도 있고 다양한 이제 수단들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부자들한테는 누진적 소득 세제가 이제 적용이 되고 저소득층 이제 지원해주고 복지 지원해주고요. 그 다음에 경제 안정의 기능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R&D 투자하잖아요.
네.
예, 성장하고, 그 다음에 경기가 어려울 때는 정부가 적극적인 재정 지출을 해줘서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경기가 좋을 때는 이제 그때 빚진 거를 세금을 통해서 다시 메꾸고 이런 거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어저께 오늘 이제 신문에 도배됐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 어저께 발표한 거 있잖아요. 큰 거, 그 인구 국가 비상사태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런 선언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사회부 총리로 이제 인구 전략기획부 이거 만들겠다.
음.
그 뜻은 되게 좋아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저출산 문제, 국가 소멸의 위기, 향후에 이런 위기까지 이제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재정의 기능 중에 제가 좀 좋은 데이터를 발견을 했는데, 결혼을 해야 이제 출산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결혼과 소득 수준을 보니까 어떻게 되냐? 보니까 상위 10%하고 소득 하위 10% 이렇게 비교를, 예.
그러니까 가장 많이 버는 사람 10%, 이게 인구는 500만 되는 거고, 또 가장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 10%, 인구 500만.
네. 예, 예. 예, 예.
여기에서
여기에서 비교를 해봤어요. 결혼율을.
결혼율을, 예.
예, 결혼율을 비교해봤더니 26세에서 30세는 소득 상위 10%가 결혼을 29% 하고, 그 다음에 8%, 하위 10%는 8%밖에 안 해요.
네. 8%밖에 안 한다.
예.
3배 차이가 나네요.
3배 차이 나요.
네.
그 다음에 31세에서 35세는 76대 31, 2.5배. 그 다음에 36세에서 40세까지는 91%, 그 다음에 47%.
아. 그러면 40세가 되면 소득 10% 안에 드는 사람들은 90%가 결혼을 한 상태인 거고, 하위 10%는 절반만 한 거네요.
네. 네. 그러면
그러니까 뭐 애를 낳고 자시고 결혼부터 시작이 안 되는 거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결혼율, 출산율이 소득에 따라서 상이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예전에 비해서 이게 격차가 심해진 거군요.
예. 그러면 아까 이제 우리 재정 기능 한번 보세요.
네.
자, 우리가 결혼, 출산율을 장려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소득 불균형을 줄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누진적 소득 세제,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나중에 미래로 한 10년, 20년 더 갔을 때 이 상위 10%의 아이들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저소득층의 아이들이 없는 상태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재정의 기능이 이런 하나의 정책을 가지고도 어떤 방점을 띄우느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요. 예, 그래서 재정의 기능 이런 부분이 제가 보기에는 정부의 어떤 방향, 역할 이런 거에 어느 정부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되게 틀리고요.
음. 네.
그 다음에 특히나 재정의 기능을 축소하려는 그 세력들이 있고 재정의 기능을 확대하려는, 예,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많이 써야 된다는 쪽하고 최소한 줄이고 민간을 늘려야 된다는 쪽이 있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을 키워야 되고 정부를 줄여라.
네. 음.
정부는 그냥 경찰 안전 뭐 이런 것만 하고 정부가 오히려 시장 개입하면 시장을 기능을 저해한다.
음. 망친다. 네.
뭐 이런 이제 세력들이 있고, 또 하나는 정부 시장은 늘 실패한다. 그 실패하는 게 사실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불평등의 문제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러면 정부 기능을 확대해서 정부가 국민들을 모두 편안하게 시장에 실패하는 영역에 다 들어와야 된다.
네.
확대해야 된다. 이런 이제 또 세력들이 있잖아요.
있겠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정당으로 또 나뉘고 그게 예산으로 결국에는 예산으로 이제 표현되잖아요.
음. 그러네요.
예, 예. 그 다음 한번 보실까요? 우리,
저희가 그러니까 이 중앙정부의 재정 규모를 보면 그런 차이를 느낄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중앙정부 재정은 뭐 숫자 좀 나와 있는데, 총수입이 한 612조 하고 총 지출 24년도 예산 한번 보세요. 총 수입이 612조, 총 지출이 656조. 그러면 지출이 좀 많네요.
맞네요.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은 재정수지가 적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적자인 거죠. 저만큼 빚낸 거죠, 지금.
빚낸 거죠.
네.
빚내는 거죠. 근데 이 빚이 우리가 감당 가능하냐, 그리고 지속 가능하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냥 빚도 잘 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좋은 곳에 쓰고 그게 경제 성장에 기여하거나 국민의 후생, 그러니까 국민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투자를 한다면 이 빚도 감당 가능하다 그러면, 지속 가능하다 그러면 빚도 잘 내는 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네.
24년도 예산은 이제 그런 거고요.
네. 다음 넘겨주시고요.
네.
제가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이제 기재부 관료들, 그러니까 관료라고 하거나 하여튼 사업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의 경우 특히 기재부는 아니고 예를 들면 검사들이나 이런 사람들, 윤석열 대통령 같은 분들 보면 그러니까 빚의 규모만 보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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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1,000억이냐 1,200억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해에 국가가 지출해야 되는 이자 비용이 감당 가능한지만 보면 되는 거고, 사업하는 사람들이 왜 빚내겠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남의 돈으로 장사하는 거잖아요. 남의 돈으로 사업하는 거고 이자 비용보다 내가 버는 게 더 많은 빚은 내도 된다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네. 네.
그게 민간의 생각이라고 한다면 재정을 잘 모르는 저런 사람들이 집권할 때는 무조건 총액을 줄여야 된다.
음.
이것이 벌어들인 효과에 대해서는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항상 우리 이제 국가 채무를 이제 생각할 때 경제 성장도 생각을 해야 돼요.
네. 그렇죠.
경제 성장이 파이가 커지잖아요. 그러면 세금도 또 더 들어오거든요.
그럼 채무는 같은 금액이면 오히려 GDP 대비 줄어드는 거고.
줄어들 수가 있는 거죠. 같은 채무라고 매해 같은 채무를 이렇게 결정을 한다 하면 성장 규모가 더 크면 세금이 더 들어오면 오히려 이제 빚을 갚아 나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적절한 국가 채무의 관리, 이것도 중요한데 어느 시점에 국가 채무를 또 확대하거나 줄이거나 이런 것도 되게 전략적인 거다.
그러네요. 네.
무조건 줄인다. 이거는 바보 같은 짓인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우리나라 이제 재정을 보면 한쪽에는 이제 큰, 아까 제가 중앙정부 이제 그 예산 수입 지출 이렇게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지방정부 재정이 있습니다.
아, 행정부에서 쓰는 재정이 있고 각 시도 시군구에서 쓰는 재정이 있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지방 재정에는 우리가 또 하나 교육청, 그러니까 교육 재정이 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방정부는 시군구, 우리 이제 광역시도 17개, 그 다음에 223개던가요?
네.
예.
243개.
총 합쳐서 이제 243개, 226개.
네. 아, 226개죠. 예, 말씀하신 대로.
예, 예.
예.
그래서 총 243개의 이제 광역, 그 다음에 기초, 예.
기초.
그런 일반 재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17개 시도교육청이 있어요.
네. 네.
거기에 쓰이는 교육재정. 여기는 초, 중, 고 예산입니다.
그렇군요.
예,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아직 적응이 안 됐네요.
네.
<laughs> 예. <clears throat> 우리가 아까 재정 쪽을 봤지만 또 하나는 통화 정책이 또 있어요. 우리 한국은행.
네.
그래서 정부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기재부 이쪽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재정정책, 경제정책 이쪽이고요.
네.
그 다음에 한국은행, 하는 거는 또 통화정책이에요. 그래서 제 상임위가 기재위잖아요.
그렇죠.
기재위에 한쪽에 기재부가 있고요. 또 한쪽에 한국은행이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이것을 구분해서 우리가 경제정책을 이제 봐야 되는데, 재정정책은 그야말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정부 지출을 늘리냐 줄이냐, 혹은 조세를 늘리냐 줄이냐.
음, 네. 세금을 많이 걷느냐, 적게 걷느냐.
예, 그래서 경제 상황에 따라서 경기 불황 시에는 지출을 확대하고 조세를 좀 감면하고, 근데 이 조세 감면도 부자들을 감면하냐 서민을 감면하냐, 이런 이제 큰 차이가 있고요.
네. 네.
경기 호황 시에 지출을 이제 좀 감소시키고 조세를 이제 인상시키고, 그래서 얻은 빚을 또 갚고. 예.
사실 경기가 좋으면 돈을 쟁여놓는 거고 어려울 때는 곳간을 풀어서 오히려 경기를 부양시키는 게 재정의 역할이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말씀이신 거고요.
예, 그래서 퍼블릭입니다.
네.
공공재정의 역할이 그래.
거꾸로 가는 건 거죠, 사실은.
네. 지금 윤석열 정부는 지금, 네.
그 거꾸로를 또 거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건 또 설명을 할게요.
네. 그렇죠.
예, 통화정책은 조금 이제 어려운 그 개념들이 들어오는데, 공개시장 조작, 네, 공개시장 조작이라는 그 지급준비율이 있고 재할인율인데, 공개시장 조작이 뭐냐면 한국은행이 발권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쉽게만 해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정부가 빚을 낼 때 국채를 발행하잖아요. 그러면 한국은행이 그 국채를 사줘요.
네.
돈을 주고 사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돈은 정부 곳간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정부는 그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풉니다.
풀죠.
예, 그러면 통화량이 증가되잖아요. 혹은 한국은행이 가지고 있는 거꾸로 가지고 있는 채권을 시장에 팔아요. 그러면 통화량을 한국은행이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중의 통화량이 감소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공개시장 조작은 뭐냐면 통화량을 채권 혹은 증권을 사고 팔고 하면서 통화량을 늘리고 줄이고 이런 거고요.
음.
지급준비율은 뭐냐면 은행에 예금들이 있잖아요. 고객이 예를 들면 100원을 예금했는데 한국은행이 고객들이 막 그 뱅크런 하면 안 되니까 니네 항상 준비해.
네.
일정 정도. 10%만 준비해. 그러면 100원에 10원 준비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조절을 하는 겁니다. 니는 20% 이제 준비해. 그러면 시중에 돈을 풀 게 적어지는 거죠. 지급준비율을 딱 이제 이건 안 쓰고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네네.
그럼 100원에 예를 들면 또 반절로 5%만 준비해. 그러면 돈을 더 시장에 풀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거고. 재할인율은 뭐냐면 이게 할인의 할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래 한국은행이 은행들이 돈을 빌려줘요. 이자 예를 들면 2% 이렇게 돈을 빌려줘요.
네.
그러면 시중은행은 거기서 얹어서 3%의 고객들에게 대출을 해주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재할인율을 조정을 합니다. 이를테면 재할인율을 비싸게 해보세요. 한국은행이 은행한테 4% 이제 이자 받고 너희들 빌려줄 거야. 그러면 시중은행이 또 거기서 얹어야 되니까 이자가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안 쓰거든요.
그렇죠. 안 쓰죠.
그래서 그런 방식들로 해서 경기 불황시에는 통화 공급을 늘리고 그러면 이자율이 떨어지고요.
네.
그래서 이자가 싸니까 이제 통화가 이제 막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경기 호황시에는 통화를 축소하고 이자율이 상승. 딱 지금 시기. 예.
그러면 이 둘과는 뭐 기재부 장관이랑 한국은행장은 사이가 좋습니까?
예.
나쁩니까?
때로는 좋을 수 있고요. 때로는 안 좋습니다.
저 원래 정부 영향을 한국은행 좀 덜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근데 한국은행 이사 그러니까 그 통화 결정하는 이제 위원회 그 구성을 보면 기재부 장관 차관이 항상 들어가요.
실제로는 어떤가요? 네. 아, 정부 입장을 강하게 얘기를 하겠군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데 금융위원회 추천이 한 명 있습니다.
네.
그것도 정부 입장이에요. 그 다음에 은행연합회 누구 대체로 가죠? 정부 기관에서 가잖아요.
그렇군요.
그 다음에 상공회의소. 그래서 우리 그 한국은행 그 통화 결정하는 그 위원회가 미국 연방에 비해서 되게 정부 사이드예요.
음,
그리고 미국 연방은행 이 구성을 보면 거기는 또 다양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 금통위 같은 경우는 금융통화위원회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들을 이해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아.
예. 또 자영업자 이런 이해를 대변할 수 있는 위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통화 재정 정책은 지금까지는 관료들과 집권 세력을 중심으로만 이루어지고 민주적인 구조가 안 이루어진 거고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은 다양하고 임기도 굉장히 오래 보장돼서 저희가 살면서 몇 사람 못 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다양한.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렇게 진행이 되는군요.
그래서 이게 통화 정책도 얼마나 민주성을 담보하냐, 얼마나 약자들을 대변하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네, 네,
대부분 지금은 금통위가 조금 기재부하고 금통위 회의록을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지금 제가 우리 그 경제 압수수색 할 때 금통위하고 기재부하고 조금 다툼이 있다, 이견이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한번 해드려요.
네. 그쵸. 네, 그랬었죠. 그게 정상인 건데 사실은.
예, 그렇죠.
네,
그게 정상이죠. 사실은 서로 갈등하고 또 조정하고 이런 건데, 이제 지금은 통화 공급을 줄이고 이자율을 왜냐하면 물가 때문에 물가를 조정하는 게 사실은 한국은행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통화량을 축소하고 이자율, 기준금리 이제 올리고 이런 거 하는데, 정부는 계속 지금 통화량을 공급시키고 있어요. 한쪽으로.
음,
정부 지출뿐만이 아니고 그 플러스 알파로. 그러면 한국은행 입장에서 봤을 때 아니, 물가는 내가 책임져야 되는데 내가 독박 쓰겠다.
그렇군요.
근데 또 윤석열 대통령이 그 독박을 한번 쓴 적이 있어요. 그 대파.
아, 네.
대파 한 달 들고 본인이 지금 독박을 한번 쓴 적이 있거든요.
그쵸.
예, 예.
음,
사실은 정부가 물론 물가관리, 기재부가 물가관리 측면도 있어요. 재정정책에 있어서. 그런데 통화정책을 통해서 사실은 물가관리가 기본으로 깔린다.
네.
그래서 재정정책과 통화정책, 이게 네, 갈등도 하고 때론 이거를 조화시켜야 돼요.
이 갈등을 한다. 야, 네.
예, 경기가 어려울 때 재정도 풀고 통화도 풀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이제 중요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예.
자, 저희가 우려했던 대로 우리 김영환 의원님께서 25분이 됐는데, 예, 예, 전체 절반을 하기로 해놓고 전체 8분의 1만 하고 그쳐버리는, 예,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예. 예. 네. 예.
빨리빨리 넘길 거라고 말했을 때 전 믿지 않았습니다.
네. 예. 아, 그랬어요.
예, 일단 첫 시간은 저희가 재정과 통화에 대해서까지 살펴보는 걸로 하고, 그 다음 주에는 저희가 재정의 구조부터 시작해서 또 재정에 대한 이야기를 또 풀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험 방송을 해서 여러 가지 좀 시험해보고 있는 기간이니까요.
네.
조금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여하튼 민주당 모든 의원들이 유튜브에 관심을 가지고 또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분들이 민주당 의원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들으실 수 있도록 저희 아침부터 옳은 소리에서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 오늘 이제 첫 시간 우리 김영환의 경제노트, 경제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 이걸 기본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정부가 재정을 갖고 어떤 장난을 치는지를 파악을 해야 진짜 정치에서의 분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말씀 주셨던 내용 좀 정리해서 좀 마무리 한번 해주실까요?
네, 그래서 이 정부가 어떤 정부여야 되냐, 여기에 초점이 있습니다.
네.
우리가 유럽처럼 큰 정부 혹은 미국처럼 큰 정부이지만 소득 불평등의 문제가 이제 발생하는 그런 정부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가가 과연 재정을 통해서 얼마나 국민들을 편안하게 만드느냐, 이 수단을 어떤 것을 통해 해야 되느냐, 사실은 이 부분이 우리가 향후 고민해야 될 거고, 우리 국민들께서도 사실은 신문들 보시면서 좀 이해되는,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이런 좀 강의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첫 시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다음 주에 이어서 김영환의 경제노트, 재정에 대한 이야기 앞으로 쭉 좀 한번 풀어가 보겠습니다. 한 달 동안 매주 목요일 아침 9시에 함께해 주시면 재정의 기초에 대해서 여러분들 튼튼하게 배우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주 목요일 김영환의 경제노트 2탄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